카르시온을 놓쳤군요.
반드시 잡고 싶었는데 실망시켜드려 죄송합니다.
너무 그렇게 주눅들 거 없다. 가르시온이야 그랑나이츠 시절부터 신출귀몰한 녀석이었으니.
하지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몇 번이나 있었어요. 비록 코앞에서 번번이 놓쳐버렸지만.
그를 따라잡았다는 것만으로도 견습기사단에게는 대단한 성과입니다. 그러니 라스, 그만 어깨를 펴세요.
하지만
세리아드, 브로치를 찾아주지 못해 미안하게 됐군요.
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절 위해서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알고 있는걸요. 오히려 저 때문에 괜한 일에 휘말리신 건 아닌지.
아, 그 일과 관련해서 말인데, 세리아드, 혹시 왕국의 보호를 받을 생각은 없나요?
네? 왕국의 보호라고요?
카르시온이 이런 대담한 짓을 벌이면서까지 훔쳐간 걸로 봐서 그 브로치는 분명 보통 물건이 아닐 겁니다. 그런 물건을 소유하고 있는 당신 또한 특별한 존재일 거라는 게 저희의 결론이죠. 따라서 왕국에선 당신의 신변을 보호하고자 합니다.
저도 포함이겠죠?
하하하, 물론입니다.
어때, 세리아드? 괜찮은 제안 같은데?
거절하겠어요.
어째서입니까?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나요?
그 제안은 너무 과분해요. 게다가 브로치는 이미 제 손에 없고요. 그러니 제가 보호를 받아야만 할 특별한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.
세리아드, 그럼 이건 어때? 너도 기사단원으로서 우리와 함께 임무를 수행하는 거야.
내가 기사단에?
응, 내게도 역할과 임무가 주어진다면 더 이상 이런 호의에 부담을 느끼지 않을 것 같거든.
하지만 내가 잘할 수 있을까?
수상각하께서 네가 처음 여기 왔던 날 기사단 입단을 권유하셨던 거 기억나?
그땐 당황해서 대답을 못했는데.
나는 내게 기사로서의 자질이 충분하다고 생각해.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지나치지 않는 점이나 용기 있게 나서는 태도나 모두 기사가 지녀야 할 필수 덕목이지. 너의 그런 면을 보면서 쭉 생각해왔는데 기사단의 단장으로서 정식으로 청할게. 세리아드, 우리 기사단에 들어와.
그러니까... 좋아. 나도 힘을 보탤게. 앞으로 잘 부탁해, 라스.
잘 됐군요. 여러분들이라면 안심입니다. 도와줘서 고맙군요, 라스.
저야말로 세리아드의 입단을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럼 칼리츠, 다음 임무에 대해 설명해주게.
모두 이쪽으로 와라.